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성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아멘.
어, 기도로 새해를 열라라고 하는 주제로 열리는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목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어, 영감 있는 찬양 인도해 주신 우리 여호수아 팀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기도와 성경 봉독으로 섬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면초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방에서 초나라의 노래가 흘러나온다는 뜻으로 어, 적에게 포위되어 희망이 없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헤어날 길이 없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와 비슷한 한자 성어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고립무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고립무원이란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한 채 홀로 외로이 서 있음을 가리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요한이 그랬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입니다. 요한복음, 요한 일서, 이서, 삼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쓴 사람입니다. 그는 오늘날 터키라고 하는 나라의 맨 서쪽 해안 도시였던 당시의 나라 소아시아의 수도였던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도미티안 황제가 등극한 후에 기독교에 대한 대대적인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로마 당국은 전설에 의하면 사도 요한을 끓는 물속에 집어던졌습니다. 한참 있다 그를 꺼냈습니다. 그러나 말짱했습니다. 로마 당국은 그를 밧모섬으로 유배를 보냅니다. 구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있었습니다. 예수의 나라와 환난과 나라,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라고 하는 뜻은 박해로 말미암아 에베소로부터 밧모섬으로 유배를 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도 요한은 답답했습니다. 앞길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 여기서 빠져나갈 수는 있을지, 아니면 내가 여기서 죽게 될지, 에베소 교회는 어떻게 될지 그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상황에 놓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엊그제 송구영신 예배 때 제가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어 드린 것처럼 만 서른한 살의 나이에 이제 이민 생활을 처음 막 시작하고 일 년 이상 지나고 있을 때 어떤 분이 이십 년 된 이상 된 차를 저에게 주셔서 교, 교우 한 분이 그 차를 가지고 일하러 가다가 고속도로로 들어갔습니다. 어, 차의 흐름에 맞추어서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렸는데 그때는 눈이 내리는 겨울이었습니다. 어, 다른 차량과 보조를 맞춰 달렸습니다. 그러다가 앞차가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서 저도 약간 밟았습니다. 그러자 차는 순식간에 돌더니 양쪽 차선 사이에 넓은 도랑으로 처박히고 말았습니다. 함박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해결책이 없었습니다. 잠시 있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던 차가 고속도로 안쪽 편으로 섰습니다. 그러더니 저보고 손, 손짓하며 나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피터보로라고 하는 도시로 데려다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단 그를, 그 차를 탔습니다. 어, 차에 타자 그 운전사가 저에게 말하기를 어디로 모셔다 드릴까요? 저는 갈 수 있는 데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집에 현찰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은행에 얼마간 돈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towing 트럭을 데리고 거기로 가야 하고 그 차를 끌어다가 garage에 갖다가 주어야 하고 최소한 오백 불은 들 텐데 수습할 오백 불은 있어야 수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차 안에서 달릴 때의 그 상황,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밧모섬의 사도 요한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에게 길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사도 요한에게 하늘 문이 열렸습니다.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성령님께서 사도 요한을 감동해 주셨습니다. 그때로부터 이 사도 요한의 삶은 전혀 다른 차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갇힌 삶에서, 사면 초과의 삶에서 놀라운 생산적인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여기에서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우리 성경에 들어가는 위대한 하나님의 계시로서의 작품을 남기게 됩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통찰력을 얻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렇게 사도 요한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음성이 들리고 나서부터 멀지 않은 시간에 도미티안 황제가 죽습니다. 그것도 갑자기. 로마의 박해가 끝났습니다. 이어 사도 요한이 에베소로 돌아가도 좋다는 허락이 열리게 됩니다. 에베소로 돌아가 그는 다시 목회를, 마지막 목회를 계속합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한이 놓였던 막힌 길을 열어주시는 첫 번째 해결책으로서 하늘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다른 길도 열어주실 수 있으셨을 것입니다. 먼저. 그러나 하나님은 제일 먼저 하늘길을, 하늘문을 여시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일 때 하나님께서 인생길을 열어주시는 순서입니다. 첫 번째 제목, 사방이 닫혀도 하늘문이 열리면 살아납니다. 우리는 앞에도 길이 없고 옆에도 길이 없고 뒤에도 길이 없으면, 동서남북에 길이 없으면 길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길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길 하늘문은 열려 있습니다. 하늘길 하늘문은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길입니다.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이 내게 다가오면 새로운 길이 나타납니다. 내 눈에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반드시 새로운 해결책이 있습니다. 어, 구약 성경에 우리 교인들은 거의 잘 읽지 않는 성경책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 잘 안 읽으시지 않습니까? 이 에스겔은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제사장의 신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당시에 스물다섯 살부터 제사장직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벨론이라, 어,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나라가 침략을 당합니다. 두 번째 침략입니다. 육백오 년에 첫 번째 침략이 일어나 어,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고 오백구십칠 년 기원전 두 번째 침략이 있어서 여호야긴 왕, 젊은 귀족들, 많은 국가의 기관 요원들, 많은 기술자들과 함께 이 에스겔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바벨론 포로들은 자기들의 힘으로 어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에스겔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처절한 포로 상황 속에 있었을 때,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었을 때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제일 먼저 하늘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늘문이 열렸던 이 에스겔을 통하여 에스겔 자신뿐만 아니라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전환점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우리들의 일들을 풀어나가실 때 제일 먼저 하늘문을 여십니다. 다른 일이 먼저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면초가라 할지라도 하늘문이 열리면, 하늘에부터 하늘로부터 성령님의 음성이 들리면 우리에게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사 년 시작하면서 하나님 사도 요한에게 하셨던 것처럼, 에스겔에게 하셨던 것처럼 저에게도 하늘문을 열어주십시오. 지금까지 땅에 있는 길이 어디 있느냐고, 이 길은 막혔다고 맨 이 생각만 하고 살아왔습니다. 우리 이 은혜를 사모하며 이천이십사 년을 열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에게는 언제 하늘문이 열렸습니까? 언제 그에게 하늘로부터의 음성이 들려왔습니까? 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그날은 주의 날이었습니다. 주의 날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주의 날은 주, 어, 오늘날 주일을 가리키고 주일에 예배드릴 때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도 요한은 평생 동안 주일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성령님의 음성이 하늘로부터 쏟아져 내려왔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왜 하늘문이 열린 날이 다른 날이 아니고 주일이겠습니까? 확률로 보면 칠분의 일인데, 두 번째 제목, 주일 예배는 하늘문이 열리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저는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주일이 무슨 날인지, 주일 예배가 어떤 시간인지를 잘 몰랐습니다. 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하늘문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주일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하늘의 음성을 준비해 놓으신 시간입니다. 사면초가의 상황에 있을 때 새로운 길을 나에게 하나님께서 열어 보여주시는 시간입니다. 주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늘의 생명을 부어주시는 시간입니다. 주일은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하늘의 음성이 쏟아지는 시간입니다. 이 만약에 이 주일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 신앙인들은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주일이 없다면 눈에 보이는 게 전부이고, 보이는 게 없으면 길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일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주일을, 주일 예배를 세상의 사탕과 바꿔 먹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탕은 지금 달지만, 그러나 그 사탕의 단 성분을 지금 즐기는 동안 하늘문은 멀어져 있습니다.
앞에서는 남고 뒤에서 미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은 모릅니다. 입에 단 사탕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늘문이 열리는 일 없이 내 인생을 살아간 모습을 뒤돌아보게 됩니다. 주위를 무시하는 사람과 얘기해보면 그의 말 속에 하늘의 차원은 섞여 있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는 굉장히 똑똑한데 그 사람은 이 하늘문에 관한 한 무관심합니다. 무감각합니다. 자기 인생의 노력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실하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인생의 노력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생 따라 환경 따라 된다 안 된다 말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 사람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심령의 답답함을 느낍니다. 저는 매주마다 주일을 준비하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요한의 밧모섬 주일 예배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일에 사도 요한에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성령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동시에 사도 요한의 눈에 보인 첫 번째 모습이 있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여기에도 촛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곱 금촛대, 촛대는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일곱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성경에서 일곱은 완전수를 가리킵니다. 모든 것을 가리키는 수. 일곱 금촛대는 모든 교회를 가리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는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를 장소적으로나 시대적으로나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그 중에 한 교회에 속합니다. 어, 사람이 교회를 진정으로 이해할 때는 언제입니까? 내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게 우리 교회의 전부가 아닙니다. 사람이 교회를 진정으로 이해할 때는 하늘문이 열리면서 내 눈에 교회의 모습이 보일 때입니다. 세 번째 제목, 하늘문이 열린 사람에게는 교회가 보입니다. 교회하고는 상관없이 하늘문이 열렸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성경하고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하늘문은 반드시 나를 교회로 데리고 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사도 요한에게 하늘문이 열린 다음에 성령님의 음성이 들린 다음에 교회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 요한에게 보인 두 번째 장면이 십이 절 이어서 십삼 절에 나옵니다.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촛대 사이에 계신 분으로 보였습니다. 즉 예수님이 촛대 사이에 계신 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네 번째 제목, 하늘문이 열린 사람에게는 교회 안에 계신 예수님이 보입니다. 왜 예수님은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실 때 교회 안에 계신 분으로 자기 자신을 계시하셨습니까? 왜 사도 요한에게 교회가 먼저 보이고 그 다음에 교회 안에 계신 예수님의 모습이 보였습니까? 예수님이 교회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려면 교회에 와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니, 예수님이 교회이고 교회가 예수님입니다. 에베소서에 의하면. 그래서 교회로부터 멀어진 사람, 교회로부터 어느 정도 거리를 두며 사, 살아가는 사람은 자동적으로 예수님으로부터도 거리가 멀어집니다. 신자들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예수님으로부터 거리가 멀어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꽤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교회로부터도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로부터 거리를 두면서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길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교회 안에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가끔 말씀드립니다마는 우리 교회는 이민교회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정착하는 분뿐만이 아니라 한국과 이곳을 오가면서 생활하는 분들도 계시고, 한국에서는 전혀 신앙생활하지 않다가 이곳에 와서 교회 생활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우리 교회 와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또 이곳에 와서 예수님 처음 믿고 마음이 뜨거워지신 분들, 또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공부나 훈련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 중에 이제 한국에 가서 어느 정도 기간 동안 계시다가 다시 오십니다. 그런데 교회 생활을 한국에서 하지 않으신 분은, 한국 가셔가지고 교회 출석을 안 하신 분은 이곳에 다시 몇 달 후에 돌아오셨는데 눈이 풀려 있습니다. 눈에 신앙의 초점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열망도 없습니다. 또렷하던 그들의 신앙의 초점이 눈에서 사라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교회를 멀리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교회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부터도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기간에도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코로나 기간 이전에 열심히 신앙생활하던 분들이었는데 코로나 기간 동안의 교회 생활에 대하여 손을 놓자 신앙 자체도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도 아주 거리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만나는 생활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인생길 걸어가는 생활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가까이 하지 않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이 신앙의 비밀을 오늘 본문의 사도 요한을 통해서 발견한 사람은 교회를 사랑합니다. 늘 교회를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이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찬송 부르실까요?
주님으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사방이 닫힌다 할지라도 하늘문을 통해 열리는 새길을 사모하게 하소서. 하늘문이 열리는 특별한 통로인 주일 예배를 소중히 여기게 하소서. 하늘문을 통해 예수님, 교회와 예수님이 보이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로 새해를 열라라고 하는 주제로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방이 닫힐 때가 더 저희들에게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사방이 닫힌다 할지라도 하늘문이 열리면 저희들에게 새로운 길이 열림을 오늘 또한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늘문이 먼저 저희들에게 열려야 됩니다. 하늘문 없이 좌우를 돌아보는 모습이 저희들에게 너무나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저희들에게 눈을 열어주십시오. 사도 요한에게 밧모섬에서 하늘문을 열어주신 것처럼, 하나님 그발강가에서 에스겔에게 하늘문을 열어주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이 하나님의 하늘문을 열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며 새해를 걸어가기 원하나이다. 하나님, 하늘문이 열리는 특별한 통로가 주일 예배라고 오늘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일 예배를 생명처럼 여기며 사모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시기 원합니다. 하늘문을 통해 교회가 보이게 하시고 하늘문을 통해 예수님 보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타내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얼마나 큰 능력인지 날마다 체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새해의 전도 폭발 훈련을 재개할 수 있게 하시고 일대일 전도와 양육으로 가득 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죄인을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연약한 자를 일으켜 세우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 하나로 충분합니다. 복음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복음을 날마다 체험하며 복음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며 나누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는 교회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높이 드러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기간 동안에 저희들 하지 못했던 전도 폭발 훈련, 또 사역도 그리고 일대일 전도와 양육으로 가득 찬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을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 그들에게 놀라운 선물을 전달하는 저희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새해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 제목을 받으시옵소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흩어주십니다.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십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오늘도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온 교우들이 따뜻한 곳에서 예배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저희들 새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 하나님 받으시옵소서.